우리 가족의 고민을 속 시원히 해결해드리는 김숙기의 가족이야기 시간입니다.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 김숙기 원장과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숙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좀 요즘 들어서 선선해졌어요.
네.
원장님 계신 곳도 선선한가요?
네, 여기 굉장히 좋은 곳에 제가 와 있거든요.
어, 어디 계신가요?
<laughs> 제주도에 와 있어요.
우와, 지금,
<laughs> 예, 바다 앞에서 지금, 네, 전화 인터뷰하고 있어요.
와! <laughs> 네, 어, 그 기운을 이 지금 청취자 모든 분들이 좀 받으셔서 속이 시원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속이 답답해지는 상담 내용 먼저 전해드릴게요. 오늘 사연은 이렇습니다. 저희는 결혼한 지 이 년 차가 되는 부부입니다. 저희의 고민은 아내 너무 예민한 성격이 저를 너무 피곤하게 한다는 겁니다. 전 학교 다닐 때부터 별명이 곰일 정도로 무던한 편인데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대체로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편이어서 결혼 전에는 아내도 저의 그런 매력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맞춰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일같이 반복되는 아내의 변덕과 예민함에 저도 너무 지칩니다. 그렇다고 또 모른 척할 수도 없습니다. 아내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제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 바로 몸이 아프거든요. 위경련을 일으켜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여러 번이고요. 조금만 스트, 스트레스를 받으면 살이 쭉쭉 빠지니까 장모님도 볼 때마다 저에게 한 소리를 하셔서 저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나쁜 행동을 하고 다니는 것도 아닙니다. 회사 생활 열심히 하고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는 편이에요. 다만 회식이나 친구들과의 모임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술자리를 가진다는 것 때문에 아내는 늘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저도 좋아서 술을 마시는 것도 아니고 사회생활 때문에 그런 건데 아내는 그런 걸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이제는 저도 더 참지 못하고 며칠째 아내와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내는 역시나 매일 아프다며 누워만 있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모른 척 또 져줘야 되나요? 아니면 아내를 설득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아, 답답하네요.
<laughs> 네.
<laughs> 일단, 어, 글쎄, 제가 봤을 때는 해결책이 나올까 싶은 부분인데요. 일단 곰 같은 성격의 남편. 너무 예민해도 예민해도 너무 예민한 아내의 사연입니다. 우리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부부의 문제 뭐라고 보세요?
우선은 이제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성격 차이로 인한 갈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
보통 많은 부부들이, 어, 이제 반대로 만나요. 이제 보통은.
음,
왜냐하면 우리 이제 무의식 안에서는 배우자를 선택을 할 때 상호 보완적인 관계의 배우자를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게 매력으로 느끼는 거죠.
아, 그렇죠.
이제 이, 이 경우도 이 남편도 자기는 느긋하고 이렇게 곰 같은데 아내의 그런 예민하다든지 뭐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매력으로 느껴졌을 수 있고요.
음흠. 네네.
아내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연애 때는 괜찮은데 그게 매력으로 느껴져서 괜찮았는데 결혼한 이후에 생활에서 부딪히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아까 어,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하셨던 제가 설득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또 포기하고 맞춰줄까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둘 다 아니에요.
네. 어!
그거는.
어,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laughs> 둘 다 아니고 우선은 이제 지금 제가 사연을 드-, 들어보니까 아내가 너무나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거를 견디지 못하니까 신체화 증상으로 나타나거든요.
네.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편은 막 어떻게 될까봐 이제 걱정되니까 웬만하면 그냥 다 맞춰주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맞춰주는 게 또 가능한 성격이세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는 이제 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남편도.
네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여기서 맞춰준다든지 아니면, 어, 그 설득을 해도 아마 아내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못 받아들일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남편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구체적으로 이제 내가 사실 이런 고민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체크리스트를 아마 체크를 하면 이 남편 같은 경우는 행복지수가 높지 않고 이제 낮은 편일 것 같고요.
네. 계속 참으니까.
이제 만족감. 그렇죠.
네네.
그 대신에 이제 이, 부-, 이 남편은 위기지수를 낮추는 데 주력하는 그 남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흠. 네.
그러니까 위기감을 낮추는 데만 신경을 썼지 행복지수 올리는 건 별로 안 하셨거든요.
음흠.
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러이러한 스트레스가 있고 이렇게 힘들다라고 하는 거를 좀 설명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 대신 진지하게.
진지하게.
예, 왜냐하면 아내분이 모를 확률이 많아요.
네네. 음흠.
그러니까 당신 도대체 무슨 걱정이냐, 당신같이 속 편한 사람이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쉽거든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아내 입장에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계속 맞춰줬고 그 다음에 계속, 어, 아내가 이제 좀 약간 닥달하는 유형이고 남편 알았어 알았어 이제 이런 유형이거든요.
네. 예. 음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어, 적극적으로, 어, 이야기를 좀 해서 내가 사실 이런 어려움이 있고 당신을 사랑하고 싶은데 이 부분이 내가 받는 이 스트레스가 사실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거를 조금 적절하게 편지를 쓰든가 뭐 문자 메시지를 보내든가 해가지고 심각하다라는 거를 먼저 좀 우선 알려주셔야 되고요.
음흠. 음.
왜냐하면 이 단계에서 또 못하면 다음 단계에서는 계속 이 패턴이 돼가지고 사실은 이, 그 다음 단계에서는 오히려 더 해결책을 얻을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리고 지금 결혼한 지 이 년 차이기 때문에 지금 해주셔야 돼요.
네. 아, 지금 꼭 해야 돼.
지금 말랑말랑 그래도 조금 맞춰줄 수 있을 때 해야지, 이게 만약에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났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그 변화된다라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음. 네. 음, 이 년차 아직 사랑이 많이 남아있을 때, 의리가 아닌 사랑으로 살고 <laughs> 있을 때.
네. 네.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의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어, 성격 차이는, 어, 성격 차이는 사실은 극복이, 왜 우리가 성격을 잘 극복하세요, 뭐 이런 얘기 많이 쓰잖아요.
아, 예. 네. 네.
성격 차이를 잘 극복해서 잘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성격 차이는 극복이 아니고 이해로 푸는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이해.
이해, 이해, 왜 그러냐면 성격이 변하지가 않아요.
네네.
<laughs> 그거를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예.
<laughs>
이 사람을 뜯어 고치려고 하면 안 되는군요.
네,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고칠 수가 없고 상대방도 고칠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러면 관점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음.
이해하는 쪽으로.
네.
그리고 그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만약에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면, 아, 이 사람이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어, 일부러 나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행동이 아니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우선순위일 수 있고 이게 성향이고 기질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하면 이 아내분이 위경련을 일으키거나 막 살이 빠지거나 이 정도까지는 안 가요.
음흠.
왜냐하면 지금 못 견뎌서 그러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도저히 내 남편이 일부러 그러는 것 같고 자기를 힘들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고 막 이런 거로 지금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이렇고, 아, 이 사람이 나랑 다르구나.
예. 음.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아, 나를 사랑하고 안 하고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 사람 성향 기질이구나라고 하는 거를 조금 이해를 시키면 훨씬 마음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음흠. 예, 일단은 성격 차이는 극복이 되는 게 아니고 이해를 하는 것이다. 좀 깊이 새기시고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는데 일단은 목적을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격 차이는 아마 모든 부부들이 갖고 있는 문제일 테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꼭 이런 형은 아니더라도 성격 차이 때문에 힘드신 부부가 있다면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랑하는 건 여전하다라는 거를 안심을 시켜주면서 이건 성격에 대한 부분이지 당신의 사랑의 그 이 깊이라든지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다든지 이거하고는 상관없다라고 하는 거를 인식시켜줘야 돼요.
네네. 음, 음흠. 아하, 중요하군요. 요것도, 그쵸?
네.
사랑 안 해서 이런 게 아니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잘 살아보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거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많은 부부들의 그 삶에 사랑이 더 크게 꽃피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주도의 하늘은 맑은가요?
네, 굉장히 맑고요. 어제 그저께 뭐 여기는 어, 굉장히 맑, 맑았고 어, 너무나 화창한 <laughs> 날씨. 예, 그런데 이제 폭염, 뭐 굉장히 덥, 덥고 맑은 날씨입니다.
네. 아, 그 맑은 하늘이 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부부의 앞날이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 김숙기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지금 시각